MBTI 분석 만화 37편 만화 원피스 캐릭터 MBTI 분석 2부. 덕후가 MBTI를 공부하며 일어나는 일 두 번째 이야기. 작품에도 MBTI에도 진심인 한 인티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만화 원피스 캐릭터 MBTI 분석. 주의! 작품을 보지 않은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관적인 해석으로 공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캐릭터 MBTI 간단 분석을 거쳐 스토리에 따른 심층 분석으로 진행할 예정. 장면 하나만으로 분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같은 행동이나 말이라도 맥락을 통해 다르게 판단할 수 있음. 해적시대라는 배경의 특수성과 해적이라는 직업의 특수성을 고려해 MBTI 선호도를 분석한 것. 주의! 덕후의 시선으로 자세하게 분석한 영상이므로 일반 머글들은 끝까지 보기 어려울 수 있음. 니코로빈, INTJ, 알라바스타 신전 왕가의 무덤. 여기엔 역사밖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포네그리프에 병기에 대한 것이 기록되어 있었지만 크로커다일에게 알려주지 않음. 내부 개념에 집중. I. 자신이 구축한 체계에 집중하여 외골수 같은 모습이 있음. NJ. 우리의 협정은 포네그리프에 있는 곳에 데려다주면 병기에 대한 정보를 주겠다고 했지. 하지만 넌 약속을 깼다. 여기서 죽이기로 하지. 당신이 이렇게 나올 것을 예상 못했을 줄 알았나? 이용 가치가 떨어져 죽을 뻔하지만 선택에 따른 결과로 받아들임. 행동에 따른 결과 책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NTJ. 왜 거짓말을 했지? 이 돌에는 역사가 새겨져 있지 않아. 병기에 대한 모든 것이 기록되어 있다. 그게 어디에 있는지도 관심 없어. 처음부터 크로커다일에게 병기를 건네줄 생각도 없었고 예상과 기대란 다른 거야. 이곳이 마지막 희망이었지. 그리고 빗나갔어. 자기 내부 논리에 집중함. IT. 이상을 체계화시키고 이상의 목표를 위해 행동함. NJ. 이해할 수 없군. 그럼 여기에 왜 온 거지? 내가 찾고 있던 건 리오 포네그리프. 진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돌. 그저 역사를 알고 싶었어. 내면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지속적이고 단호함. NJ. 지식 그 자체에 관심을 기울임. IN. 여기서 이대로 죽는 것도 좋겠지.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것에 지쳤어. 내 꿈에는 적이 너무 많아. 직관을 통한 포괄적인 개념 선호. N. 알라바스타 전투 이후 고잉 메리호. 너 내게 무슨 짓을 했는지 잊지는 않았겠지? 날 동료에 넣어줘. 결과에 따른 책임. NTJ. 주기능 NI. 비전을 타인에게 강요. 죽기를 바라던 날 살려버렸지. 그게 너의 죄야. 이제 갈 곳도 없으니 이 배에 있게 해줘. 감정도 논리로 설명. NTJ. 결론 내린 후 다른 선택지 고려 안함. TJ. 그럼 별 수 없지. 좋아. 8살에 고고학자였고 수배자가 됐지. 그 뒤로 20년 내내 정부를 피해 살아왔어. 덕분에 뒤에서 움직이는 건 잘해. 도움이 될 거야. 과업을 끝까지 성취. 직접적인 솔직한 의사소통. 주기능 NI. 황금의 도시 산도라. 황금의 종이 울리면 황금향이 하늘에 있었다고 전할 수 있어. 루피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멋진 이유 아냐? 낭만도 있고. 이런 상황인데 탈출할 기회를 버려가면서까지. 감정도 논리로 설명. NTJ. 이상을 체계화. NJ. 아오키지와의 결투. 배에서 내리기로 스스로 결심함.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다. 그걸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이라도 감수할 거야. 내면에 집중. 감정 표현 적음. IT. 혼자 생각하고 스스로 결론 내림. IJ. 거래 조건. 날 제외한 밀짚모자 일당 6이 무사히 이 섬에서 출항하는 것. 그러기 위해 병기마저 부활시켜도 상관없다는 건가? 상관없어. 전세계 인간의 목숨보다 여섯의 목숨을 선택함. 감정도 논리에 포함. NTJ. 효율적이고 단호한 결단. TJ. 이상 추구. N.
강직하고 완고함. IJ. NES 로비. 사이퍼폴 넘버9 지령관장 스판담과의 대화. 널 되찾겠다고 쳐들어온 밀짚모자 루피와 그 일당. 어차피 감옥으로 가는 배를 띄울 참이니 이대로 임펠다운으로 연행할 참이다. 잠깐, 약속과 다르잖아. 내가 당신들에게 협력하는 조건은 그들을 무사히 놓아준다는 것이었어. 조건은 정확하게 니코로빈을 제외한 일당 6명이 무사히 워터세븐을 출항하는 것. 그 녀석들이 워터세븐을 무사히 출항해 여기로 오지 않았나? 협정의 맹점을 알아차리지 못한 부분도 주기능 NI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세부사항을 신경 쓰지 못하고 성급한 결정을 하는 단점과 잘 맞아떨어짐. 오하라, 어린 시절. 학자 자격을 땀. 전 공백의 역사란 수수께끼를 풀고 싶어요. 포네그리프를 해독하려는 행위는 범죄임을 이미 알고 있을 터. 그치만 다들 밤늦게까지 지하실에서 포네그리프를 연구하고 있잖아요. 어찌 그런 일까지. 그것도 모두 훔쳐보았다는 게냐. 당당하게 가봐야 안 들여보내주잖아요. 그래서 정식으로 고고학자가 되면 모두의 연구 동료로 받아들여줄 줄 알고 난 노력한 건데. 이론에 깊은 관심, IN. 결론 내린 후 실제로 이행, TJ. 자신과 타인의 능력 중시, 목적을 위해 시간을 들여 노력함, INTJ. 오하라, 거인족 사우로와 친해진 로빈. 너 집에 돌아가서 아무한테도 내 얘긴 안 했으면 좋겠다. 알았어. 거짓말. 애들이 비밀을 지킬 리 만무하지. 말 안 해. 왜냐면 나 아저씨한테 별로 흥미 없거든. 타인에게 관심 없음. INT. 쓸데없는 수다 좋아하지 않음. IJ. 스릴러바크. 밀짚모자 해적단 합체. 왼팔이 아직 도킹 안 했어. 로빈 뭐해? 얼른 왼팔로 도킹해라. 이리로 와 로빈. 나처럼 해. 인간으로서 수치스러워. 생각지도 못한 배신이야. 루피라면 해줬을 거라고. 다시는 요구하지 말아줘. 강직하고 완고함. IJ. 냉철한 태도. TJ. 쓸데없는 일 싫어함. NT. 샤본디 제도. 샤본디 제도에서 주의할 점. 뭐야, 주의점이 너무 많다고. 이곳에 왔으니 이곳 규칙을 따라야지. 문어씨 말대로 하자고. 상황을 이성적으로 접근. 규칙을 따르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판단. TJ. 샤본디 제도. 불과 200년 전까지 어인족과 인어족은 어류로 분류되어 전세계의 인간들로부터 박해를 받았었어. 그것이 이 제도에선 아직 묵인되고 있다는 건 어인이나 인어에 대한 차별도 남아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하치도 케이미도 이 섬에선 정체를 감추고 있는 걸까? 그냥 지나친 생각이면 좋겠는데. 주기능 NI, 직관을 통한 분석, 넓은 시야, 생각에 집중, 논리적으로 판단, TJ. NES 로비. 함께 있기를 바라면 바랄수록 내 운명은 너희들에게 날카로운 이를 드러내. 이런 일이 영원히 이어진다면 아무리 너그러운 너희들이라도 언젠가는 무거운 짐으로 여길 거야. 언젠간 날 배신하고 버릴 게 틀림없어. 난 그게 가장 두려워. 그래서 구하러 오기를 바라지도 않았어. 언젠가 잃을 목숨이라면 난 여기서 죽고 싶어. 주기능 NI, 직관을 통한 분석, 자신의 내적 통찰력에 대한 확신, 감정도 논리로 설명, NTJ. 로빈, 아직 네 입에서 듣지 못했어. 살고 싶다고 말해. 바래선 안 될 일이라고 생각했어. 아무도 그걸 허락해주지 않았어. 만약 아주 조금 소망을 말해도 된다면 살고 싶어. 나도 함께 바다로 데려가줘. 나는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 자아 정체감을 찾는 것에 많은 시간을 할애. INTJ. 로빈, INTJ.
초파, ISFP. 너희한텐 감사하고 있어. 하지만 난 사슴이야. 코도 파랗고. 난 인간 동료도 아니라고. 이런 괴물이고 너희들과 한패가 될 수 없어. 고맙다고 인사를 하러 온 거다. 같이 가자고 말해줘서 고마워. 과거에 배척받던 경험의 정보 중시. 입증된 것을 신뢰함. 추상적 언어보다 사실적인 평범한 언어 선호. S. 시끄러워. 가자. 응. 상대와의 관계성에 집중하고 상황에 맡김. FP. 결정적일 때 뛰어듦. IP. 닥터 리누, 나의 해적이 될 거야. 선의로 동료가 되어 세상을 돌아다닐 거야. 중요한 문제에 확고함. IP. 자유로움, 용감한 행동력. SP. 닥터의 연구는 환상이 아니야. 완성된 거지? 아니면 그것도 거짓말이었던 거야? 내가 슬퍼하니까? 해적 깃발에 불가능은 없다고 다시 한번 말해줘. 타인과 자신의 감정과 관계의 모순점을 먼저 해소하려고 함. FP. 저기, 난 뭘 하면 되지? 현실적 헌신 중시. SF. 럼블볼은 악마의 열매 변형 파장을 흐트러뜨리는 약이다. 5년간의 연구로 4개의 변형점을 더 찾아냈지. 확인한 변형점으로만 사용. IS. 럼블볼은 극약. 6시간의 한계가 정량이야. 그 이상은 몸의 부담이 너무 커. 3개째엔 의식마저 잃어 전투를 도저히 할 수 없게 돼. 신중하게 사실을 통한 입증. IS. 어쩐다. 하나만 더 먹는다면 강화는 할 수 있어. 해치워야 해. 난 희망이라고. 절충된 협상. SP. 우호적 관계 중시. FP. 실질적 대가보다 타인을 위한 일에 관심. ISFP. 스카이피아. 혼자 남아 배를 지키는 초파. 다들 용기가 대단하다. 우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위험한 숲에서 혼자 배를 지키게 해주다니 신뢰받고 있다는 증거야. 든든한 동료들과 있으면 자신감이 생김. 주변 상황에 따라 감정적 변화가 큼. 꾸며내지 않은 유대감. 상대와의 관계성 중요. FP. 의학적으로 생각해도 전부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나도 그 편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해. 차분하게 사실적인 문제를 입증. IS. 하지만 닥터 호그백이 영광의 인생을 버리고 연구에 몰두할 정도잖아. 대단한 기적이 이 섬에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르지. 결론 짓지 않고 상황에 맡김. FP. 아무 증거도 없는데 닥터와 좀비가 한 통속이라니. 타인을 쉽게 신뢰하고 사람에 대한 의심이 없음. ISFP. 현실적 S moment. 바다토끼를 만나고 어째 별로 안 크게 느껴지는군. 오즈를 봐서 그래. 한동안은 괜찮겠다. 사실적 사건, 구체적 경험 중시. S. 로빈이 실종되고 초파랑 합류한 상디. 이거 큰일인데. 가면 쓴 녀석은 대체 누구지? 미안, 책에 정신이 팔려서. 네가 사과할 게 뭐 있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다행인데 가슴이 자꾸 뛴단 말이야. 어? 진찰해줄까? 누가 아프대. 아무튼 메리호로 돌아가자. 별일 없다면 그리로 오겠지. 오감을 통한 사실 실질적 정보 선호. S. 초파의 S moment는 100번에 거쳐 동료들과의 소소한 대화나 행동을 통해 매 순간 발동됨. 상대를 알게 될 때까지 속마음을 나타내지 않는 모습. 예를 들어 싫은데 좋고 칭찬 좋은데 겸손하고 표현 숨기는데 티나는 거. 주관이나 가치를 타인에게 강요하지 않고 현재를 즐기는 모습. 겸손하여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모습까지. ISFP의 대표 특징이 많이 담겨있는 캐릭터. 초파, ISFP.
프랑키, ESTP, 워터세븐. 그렇게 됐으니까 이 일은 서로 화를 가라앉히고 그걸로 여차저차 끝을 내자고. 상황에 맞춰 처신, 효율적인 감정 합리화, TP. 그럼 너 이제 어쩔 거냐? 갈 곳이 없다면 내가 돌봐줄게. 내 부하가 되어라. 난 네가 맘에 들었어. 적응력 있는 사고자 TP. 자유롭고 충동적 SP. 워터세븐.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배를 고쳐서 어쩔 거야? 그야 당연히 이 녀석하고 같이 다시 모험을 떠나 언젠가 고향인 이스트블루로 돌아갈 거야. 아니 못 돌아가. 이스트블루에는 너무 멀다. 해체업자로서 해체를 권하마. 이 배는 이제 다음 해안까지 가지도 못해. 실현 가능성을 우선으로 한 논리적 사고 ST. 이성적 판단 중요. 독립적 비판가 TP. 어린 시절 프랑키, 워터세븐. 골드로저의 배는 위대한 항로를 일주한 세계에서 유일한 배라고. 그렇게 굉장한 배를 만든 톰이 왜 사형당해야 하는데? 구체적 사실을 냉철하게 분석 ST. 객관적 TP. 최악의 병기 플루토의 설계도를 보고 와 이거 만들어보자. 호기심 많음. 순수이론 추구 TP. 누가 다치기 전에 전부 다 갖다 버려. 그런 물건을 몇십 척이나 방치해두는 네 신경줄이 이해가 안 돼. 사람을 공격하는 것도 아니잖아. 위험하다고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무기와 흉기를 만듦. 순수 이론 추구 TP. 규범에 얽매이기 싫어함 EP. 행동적 자극을 찾음 SP. 간단한 화법으로 알아보는 T moment. NES 로비 전투. 콜라를 벌써 두 병이나 소비해버렸어. 좀 전까지의 내 펀치는 확실히 비리비리했었지. 분석적 비판 T. 인간이란 전투력이 오르면 통증도 덜 느끼는 법이니까 전투 중에도 침착하고 합리적 T. 바다열차. 로빈을 구하러 갈 면목이 없다는 우솝에게 야 여긴 피할 데도 없다고. 어차피 피할 곳이 없어서 선택지가 없음. 직선적 피드백 T. 샤본디 제도. 나미는 내가 지키겠어. 목숨을 바쳐서라도. 목숨 걸기로 각오했으면 너 전원의 미끼가 되라. 직선적 피드백 T. NES 로비. 너네 괴물사슴 원래 그렇게 변신하는 거 아니었냐? 몰라. 본 적이 없는 모습인걸. 그렇군. 대처법을 알지 않을까 했는데. 그럼 숨통을 끊어놔야겠구만. 바다에 추파를 빠뜨린 후 해결. 논리적으로 약점 발견 T. 냉철하고 효율적 TP. NES 로비. 설계도를 지키는 사명을 가지고 있지만 정부의 태도를 보고 결심을 바꿈. 만약 고대 병기가 너 같은 놈 손에 넘어가면 또 하나의 병기를 만들어 그 독주를 저지해달라는 설계자의 소망이다. 그러니 난 도박을 해보겠어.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설계자의 바람을 헤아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단 한 가지뿐이지. 고대병기 플루토 설계도 불태움. 주기능 SE. 관계의 상호작용, 유연성, 기발함, 효율적인 이성적 판단, TP. 속단속결, ET. 안 친한 사람에게도 오지랖 넓은 ESTP moment. 바다열차. 아프고 피가 날 때도 있지만 별 타격은 없어. 개조는 나 혼자서 했기 때문에 등 쪽은 손이 안 닿았어. 앞부분만 사이보그라고. 내친 김에 하나 더. 배만 냉한 체질이야. 이유가 뭘까? 배에 콜라를 보관하는 냉장고가 있거든. 안 친한 우솝에게 기능 설명해줌. 활동적 ES. 바다열차. 뭉클한 이야기잖아. 왜 네가 우는 건데? 니코로빈은 냉혹한 악마의 여인으로 알고 있는데 어찌 된 거냐고. 이 눈물 나는 동료애. NES 로비. 난 함께 있기만 해도 그들을 다치게 해. 상처 입히는 건 네가 아니잖아? 단지 거기에 있다는 사실이 죄가 될 순 없어. 이성적 비판 TP. 넌 행복하겠다. 보통은 구하러 올 엄두도 못 낼걸? 에너지 넘치며 사교적 EP. 스릴러바크. 동료와의 약속을 위해 이번엔 더 이상 달아나지 않을 겁니다. 그럼 전 이만. 갈 길이 바쁜 터라 실례하지요. 동료와의 약속이 대체 뭐냐? 사교적이고 호기심 많은 ETP.
8가지 각성형 말고도 알파벳 4개가 합쳐지면서 나오는 고유의 특성들이 있음. 타협을 잘하고 누구에게나 관대함, 약한 사람에게는 약한 모습, 강강약약. 쉽게 욱하지만 금방 까먹음, 뒤끝 없음. 직설적이라 상처 잘 주지만 사과도 빠름. 표현력은 좋지만 공감보다 냉철한 해결책 제시. 프랑키, ESTP, 브룩, ESFJ, 마의 삼각지대. 그보다 너 내 동료로 들어와라. 예, 그렇게 하죠. 상대와의 관계성에 집중, 신속한 결론, FJ. Hi 여러분, 오늘부로 이 배에 신세를 지게 된 죽어서 뼈만 남은 브룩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재밌지? 동료로 삼았어. 참기름 뭘 삼아? 인정 못해. 자자, 그리 열내지 마시고 선내로 드시지요. 저녁 식사나 합시다. 우호적 관계 유지를 위한 적극적인 응대, FJ. 주도적인 입장, EJ. 오늘처럼 기쁜 날이 또 있을까요? 사람을 만났어. 혼자 덩그러니 키마저 망가진 커다란 배에 남아 그저 파도에 흔들리며 떠돈 지 몇십 년. 정말로 외로웠습니다. 실제적 정보에 의한 사실적인 묘사, S. 외롭고 무서워서 죽고만 싶었습니다. 정서를 통한 상황 판단, F. 오래 살고 볼 일이군요. 제게 당신들은 기쁨입니다. 개인적 가치를 바탕으로 한 감정을 근거로 판단, F. 당신이 절 동료로 삼아주겠다고 했지요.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거절해야 합니다. 전 그림자를 빼앗겨 태양 아래서는 살아갈 수 없는 몸. 전 여기에 남아 그림자를 되찾을 기적의 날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행동에 있어 주도적, EJ. 무슨 소리야? 그럼 내가 다시 빼앗아다 줄게. 누구한테 빼앗겼다고 그랬지? 당신은 정말 좋은 사람이군요. 하지만 그건 말할 수 없습니다. 방금 전 만난 당신들에게 날 위해 죽어달라는 말은 할 수가 없지요. 반응에 주의를 기울임. 완곡하고 간접적인 화법. FJ. 관계와 조화의 F moment. 제 두 번째 인생이 끝날 때까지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 모릅니다. 그보다 노래를 부릅시다. 오늘의 이 멋진 만남을 위해. 오늘은 행운의 날이군요. 사람을 만났을 뿐 아니라 제 염원까지 이루다니. 전 오늘 당신들을 만나 너무나 기뻤습니다. 맛있는 식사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인연이 있으면 어느 바다에서. 예의 바르고 사회성이 뛰어남 SFJ. 기다리고 있지 않을 거라며 단념해버릴 권리가 제게 있겠습니까? 만에 하나 약속을 믿고서 계속 기다려주고 있다면 그는 얼마나 쓸쓸하고 외로울까요? 우리에게 배반당했다고 느끼며 지금도 계속 기다리고 있다면 얼마나 비참한 기분일까요? 타인 중심적 FJ. 라분을 만나면 이걸 들려주고 싶어서 한시도 몸에서 떼놓지 않고 있습니다. 죽은 동료들의 생존 노랫소리. 우리는 즐겁고 신나게 여행을 마쳤다고 하는 라분에게 보내는 메시지. 자신과 타인의 욕구 중시, 다른 사람에게 주는 영향 고려, 나에게 주는 의미 중시, F. 계획적으로 진행하는 J moment. 스릴러바크. 이 거미줄 힘은 강하지만 불에 약하죠. 걱정 마시길 대처도 했으니까요. 5년 전 스릴러바크에 흘러들었습니다. 영혼으로 그것을 빼앗아 자신에게 복종케 하는 그 거인이 바로 칠무의 게코모리아. 골치 아픈 점은 천재 외과의 닥터 고급액이 동료라는 것. 철저한 준비성. 아직 시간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최선의 방책을 알려드릴 테니 절 믿고 그대로 움직여 주십시오. 친절한 태도, 타인 중심적, FJ. 아직 대처할 수 있는 지금 동료들을 깨우는 것이 그림자 탈환의 찬스를 만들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건 좀비의 약점입니다. 소금을 입에 넣으면 그림자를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이기적인 약속만 남긴 채 죽어서 미안하다며 단념할 수가 없어요. 꼭 돌아가겠다고 했으니까요. 과거 배가 전멸되었을 때 아직 숨이 붙어있는 자는 얼마나 됩니까? 어차피 죽는다면 즐거운 편이 좋겠죠. 노래할까요? 라분도 선장도 우리 모두가 사랑했던 이 노래를 내가 만약 정말 되살아난다면 전하겠습니다. 주도적, 추진적, 결정지향적, EJ. 우호적 협조, 의미 중시, F.
8가지 각성형 말고도 알파벳 4개가 합쳐지면서 나오는 고유의 특성들이 있음. 월등한 친화력, 즐거움 추구, 현실적인 타협, 실질적 조언, 예의 중시, 성실하게 사회적응 잘함, 리액션 좋은데 표현력 적음. 정식으로 늦었지만 인사 올립니다. 죽어서 백골뿐인 이름은 브룩이라고 합니다. 이 한 몸 아끼지 않고 뼈골 빠지게 뛰겠습니다. 스릴러바크 전투 이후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하는 모습. 샤본디 제도. 밀짚모자 일당에서의 첫 출진. 도움이 되지 못하면 불명예. 부족하나마 저의 솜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가치, 관계성 중시. 샤본디 제도. 이럴 때 뿔뿔이 흩어지는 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상디씨가 정확하게 지시를 내려주었습니다. 어떤 기분으로 보내든 기다리는 시간은 마찬가지지요. 팔자 좋게 퍼져있냐 니들. 자, 긴장할 때입니다. 조금 반성. 타인의 반응에 신경 쓰며 신속한 응대. FJ, 브룩, ESFJ, 보아행콕, INTJ. 실무의 지위는 좋아하지만 세계 정부는 싫어하지. 이런 건 어떨까? 나를 데리러 온 해병들은 바다에서 불가사의한 사고를 만나 몸이 돌로 변해 전멸하고 말았다. 결론을 내리고 실제로 이행. 결론을 내린 후 다른 선택지 고려 안함. TJ. 아마존 릴리. 그대의 시대는 예전에 끝났다. 아마존 릴리 선선선대 황제 글로리오사. 현황제인 나에게 참견한다는 것은 언어도단. 논리적 결정, 강인한 태도. TJ. 맺고 끊는 것이 분명함. IT. 이곳은 전사의 나라. 그대를 구했기 때문에 벌을 받은 것이다. 행동에 따른 결과 그 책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NTJ. 그대는 노예였던 나를 경멸하는가. 주기능 NI. 직접적이고 솔직한 의사소통. 난 천룡인 싫어한다니까 그러네. 그대가 마음에 들었다. 목적지를 말하라. 배를 빌려주마. 주기능 NI. 결과에 따른 유연성 있는 계획. 곧 처형될 에이스를 구하고 싶어. 해적선으로 가면 늦는데 너 해군이 맞으러 온 배를 타고 날 에이스가 있는 감옥으로 데려다 주지 않겠어? 칠무의 소환에 응하라는 얘기군. 그대가 그렇게 하길 원한다면 난 어디라도 갈 것이다. 감정도 논리로 포함시켜 효율적으로 진행. NTJ. 임펠다운. 루피, 아무래도 내가 데려다 줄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인 듯하다. 이제는 능력도 쓸 수 없고 망토도 빼앗길 테니 숨기기 어려워. 이성적 판단. TJ. 이곳은 사람을 가두어두기 위한 요새. 잡히면 두 번 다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그대는 강하지만 날뛰지 않겠다. 그리 약속해주길 원한다. 논리적 가능성 중시. NT. 감정도 논리로 설명. 상황을 이성적으로 매듭. TJ. 정상전쟁. 해군본부. 루피에게 에이스 수감 열쇠를 전달함. 살아서 이곳으로 오리라 믿고 있었다. 이건 형의 수감 열쇠이다. 논리적 가능성 중시. NT. 결론 내리면 실제로 이행. TJ. 루피의 생존이 정부에 발각되면 반드시 추격자가 따라붙을 터. 우리가 여인섬에 숨기도록 하지. 내가 아직 칠무해라면 안전하게 요양할 수 있다. 논리적으로 가능성 분석. NT. 내적 통찰력에 대한 자신감. 주기능 NI. 보아행콕. INTJ. 에이스. ESFJ. 해군본부, 처형장. 이제 어떠한 미래도 받아들이겠어. 내밀어진 손을 잡고 날 심판하는 칼날도 받아들이겠어. 더는 버둥대지 않겠어. 모두에게 미안하니까. 자신의 실책으로 피해를 받는 상황을 매우 힘들어함. 타인 중심적, 관계성 집중. FJ. 과거. 죽는 거보다 낫잖아. 왜 그렇게 친구가 되고 싶은 건데. 그치만 달리 기댈 사람이 없단 말이야. 마을에는 못 돌아가고 산적은 싫고 널 쫓아다니지 않으면 난 외톨이가 돼. 외톨이가 되는 건 아픈 것보다 괴로워. 너 부모는? 할아버지밖에 없어. 내가 있으면 안 괴롭단 말이지. 내가 없으면 곤란하다 이거네. 응. 넌 내가 살아있기를 바라는 거냐? 당연하지. 타인의 지지를 받으면 능력 발휘. SFJ. 감사와 지지를 바탕으로 한 조화 중시. 주기능 FE.
안 돼. 한 사람당 하루에 딱 100점까지만. 내일 다시 덤벼. 현실의 목표 체계화. SJ. 마을 주전 마키에게 예법을 배우러 감. 난 루피의 형이니까 언젠가 동생이 신세를 졌다는 그 빨간머리 선장한테 인사하러 가는 게 도리잖아. 책임감, 보호자적 기질. SJ. 협조적 행동파. EF. 과거. 너희들 그거 알아? 술잔을 나누면 형제가 될 수 있어. 정상전쟁. 악귀의 피를 이어받은 나를 사랑해줘서 고마워. 에이스. ESFJ. 검은 수염 티치. INFJ. 해군본부. 정상전쟁. 헛수고라는 말은 하지 않겠다. 이 세상에 불가능한 일이란 무엇 하나도 없으니 말이다. 하늘섬은 있었지. 최고의 보물 원피스도 마찬가지. 반드시 존재한다. 상상력 중시. 미래 가능성의 열망. NF. 진심으로 동경했지만 당신은 늙었어. 처형당하는 부하 하나 구하지 못할 만큼. 바나로 섬에서 난 에이스를 죽이지 않고 놔주었는데 말이지. 관계성 집중. FJ. 정부의 적대시대는 해적이어서야 정의의 문도 열리지 않고 임펠다운 잠입도 불가능. 실무에 이름을 올린 까닭은 단지 그 목적을 위해서다. 칭호는 이제 필요 없어. 타인과 정보 공유가 적음. 혼자 생각하는 시간이 길고 스스로 결론을 내림. IJ. 흰수염 배에서 대장으로도 올라가지 않고 힘을 숨긴 채 오랜 시간 비밀 계획을 진행함. 통찰력에 대한 자신감. 과업을 끝까지 성취하고자 함. 자신의 비전을 강요. 주기능 NI. 강한 독립심. 가치와 직관 중시. INFJ. 검은 수염 티치. INFJ. 명왕 레일리, ENFJ. 사분디 제도에서 루피 일행을 만나 일행들이 궁금해하는 해적왕 이야기를 숨기지 않고 들려줌. 겨우 피어있던 생명의 불꽃을 녀석은 세계에 번지는 업화로 바꿔놓았지. 우리 선장이지만 멋진 인생이었어. 서둘러선 안 돼. 세계를 둘러보고서 이끌어낸 답이 우리와 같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도 듣고 싶다면 이 세계의 모든 것을 이야기하지. 개성 중시, 개인적 성장과 의미 추구, NF. 하치의 친구니까 돈은 받지 않고 백코팅을 해줌. 일행에게 비브르 카드를 나눠주며 후일을 기약함. J. 루피에게 2년 동안 패기를 가르쳐주며 훈련시킴. 추진력 있고 열정적, 타인의 성장 도모함. 추억회상이나 루피의 출항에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 친절한 태도, 타인 중심적 일처리. FJ. 성장 가능성과 열망 중시, 의미 추구. NF. 명왕 레일리, ENFJ. 크로커다일, ENTJ. 나의 목적을 위해 바로크 워크스를 만들어서 이용한 거다. 가능성을 보는 변화 추구자 EN. 강인하게 밀어붙이는 결정권자 ETJ. 알라바스타 광장 폭발 작전을 저지했을 때 작전이란 건 사고가 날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하고 시행해야 하는 거지. 폭발 예정 시간 전에 포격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해도 폭탄은 자동적으로 폭발한다. 광장 한가운데 떨어뜨리고 싶긴 했지만 뭐 거기라고 피해는 별 차이 없을 거다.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 TJ. 미래 가능성 중시, NT. 사전 준비 철저하며 조직적 계획, 체계적 추진, ENTJ. 플루톤이 존재한다는 건 코브로의 반응만으로 충분히 알 수 있었다. 얼마든지 내 힘으로 찾을 수 있어. 합리적 가능성 분석, NT. 결과지향적이고 주도적, EJ. 모두 다 용서하지. 난 처음부터 어느 누구도 믿지 않았으니까. 타인의 기여와 감정이해 부족. 타인을 잘 믿지 않음, ENTJ. 임펠다운. 속세는 상당히 재미있게 돌아가는 모양이군. 흰수염을 치기엔 더없이 좋은 기회란 얘긴가? 가능성 있는 새로운 관계 추구, EN. ENTJ 협상가 모먼트.
임펠다운. 여기를 벗어나고 싶다면 날 풀어줘. 나라면 이 천장에 구멍을 뚫을 수 있다. 어떠냐? 내 능력이 있으면 나도 너도 여기를 벗어날 수 있다. 나쁘지 않은 제안일 텐데 피차 얻는 게 있지. 미스터 원, 여기를 나가려고 하는데 병력이 좀 필요하다. 어떤가, 나와 함께 갈 테냐? 정상전쟁. 이쪽도 군함이다. 어서 쏘지 못하냐 무용지물들. 주기능 TE. 나와 너의 협정은 달성됐다. 왜 네가 흰수염을 감싸지? 너와 내가 손을 잡아? 우리를 동격으로 보지는 말아주실까? 부하로 삼아달라는 말을 잘못했겠지. 나는 그리운 신세계로 들어간다. 따라올 테냐? 크로커다일 ENTJ. 흰수염 INFJ. 동료의 죽음을 결코 용납하지 않음. FJ. 에이스가 배에 탄 후 수많은 흰수염 암살을 시도하는데도 족쇄 없이 편하게 지내게 함. NFJ. 티치는 동료를 죽이고 달아났어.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됐다, 이번만큼은. 어째 좋지 않은 예감이 드는구나. 직관적 판단 중시. N. 허나 냉정히 생각해라. 그런 식으로 샌 정보에 우리가 조바심을 내는 것도 계획의 일부지. 부주의로 작전을 들키는 실수 따윈 저 녀석은 하지 않는다고. 에이스가 로저의 자식이라는 것은 사실. 그 사실에 가장 동요할 녀석을 흔든 녀석들의 작전이 우리보다 한 수 위였던 게다. 의미를 심사숙고, 가능성 분석, INF, 과거 로저와의 대화. 해적이 재물에 관심이 없다니. 너 대체 뭘 원하는 거냐? 어렸을 때부터 원하던 게 있지. 가족, 내면의 개념에 집중, I, 주관적 가치평가, 나에게 주는 의미 중시, F. 해군 정부의 이간질에 해적들에게 퇴로를 제공. 해적이라면 무엇을 믿을지 스스로 결정해라. 암시적 묘사, N. 주관적 판단, F. 나의 죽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난 알고 있다. 이면의 의미와 관계성 인식, N. 이곳에서의 목적은 이루었다. 마지막 선장 명령이다. 너희들과 난 여기서 헤어진다. 전원 반드시 살아남아. 무사히 신세계로 귀환하라. 관계와 상황을 고려한 판단. 신속하고 적극적인 응대. FJ. 이상을 위한 단호함. NJ. 혼자 생각하고 결정. IJ. 흰수염. INFJ. 아오키지. ISTP. 지령을 받아서 온 게 아니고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온 것뿐이야. 적응력 있는 사고로 상황에 맡김. TP. 도대체가 너흰 완전 그거야. 왜 있잖아. 뭐더라? 에이 모르겠다. 내부에 집중. 표현이 적음. IT. 내 해병으로서의 정의는 한껏 해이해진 정의다. 효율적 일처리. TP. 노력의 절약. ISTP. 노력의 효율성. 너희를 잡을 생각 없으니까 안심해라. 사라진 니코로빈의 소식을 확인하러 온 것뿐이야. 본부에 보고는 할 생각이다. 한 명 추가되면 총 현상금이 바뀌게 되거든. 1억이랑 6천만. 또 더하면 모르겠다만 뭐 그냥저냥 되겠지. 이성적 판단 중요. TP. 차분하게 사실 입증. IS. 역시 너희들 지금 죽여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소수라고는 해도 이만한 괴물들이 모이게 되면 나중에 귀찮아지게 될 거야. 처음 수배자가 된 경위, 지금까지 수많은 소행들, 그 성장 속도 아무래도 앞날이 걱정돼. 실현 가능성을 우위에 두고 논리적으로 사고. SP. 중요한 문제의 확고한 태도. IP. 충동적, 행동적 절충. SP. 노력의 효율성. 오하라 버스터콜. 그것이 세계의 미래를 위하는 길이라면 어쩔 수 없는 일. 실제로 학자들은 법을 어겼잖아. 구체적 사실에 대한 냉철한 분석. ST. 정의란 입장에 따라 그 형상을 달리하지. 그러니 너의 정의도 나무라진 않겠어. 타인을 바꾸려 하지 않는 개방적 시야. ITP. 그만 됐다. 이 함대와 섬을 보면 이미 일목요연하게 이번 일은 우리의 완패다. 이성적 판단으로 상황에 맞춰 처신. TP. 뛰어난 현실 감각, 빠른 판단력. 아오키지 ISTP.
보너스, 조연들 MBTI 한 줄 분석. 크레아들, INTJ. 해적으로서의 크레아들은 죽은 것으로 위장, 선량한 집사로 인생 리셋, 결과의 책임 중시. 버기, ENFP. 풍부한 상상력, 적 아군 상관없는 TMI 토크, 타인의 반응에 민감, 코를 놀리는 것에 특히 민감. 벨메일, ESTP. 가난하지만 느긋하고 개방적인 태도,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결단력과 행동력. 아론, ENTJ. 바다를 제패할 장기 계획으로 나미에게 전세계 해도를 그리게 함. 사전 준비에 철저, 어인족 차별에 대한 조직적 체계적 추진. 스모커, ENTP. 뭔가 잘못됐어. 정의도 악도, 이겼음에도 더욱 목말라 할 뿐. 해군본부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정의에 대한 판단 우선시. TP. 새로운 계획에 도전함. 자신의 독특함과 개인적 공간에 대한 감각 유지. 해군본부 중장, 가프, ESTP. 넌 내 손자이므로 이 섬에서는 체포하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군에 적당히 해명할 테니 안심하고 머물러라. 샹크스, ESTP. 미스 골드니크, ISTP. 닥터 히루루크, INFP. 봉쿠레, ENFP. 센토마루, ESTJ. 징베, INFJ. 공식으로 캐릭터 MBTI가 공개하지 않은 작품으로 실제 캐릭터 MBTI 성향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원피스 만화책을 기준으로 주관적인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심층 분석은 3편에 계속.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